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보라와 함께 싸웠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도 함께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성경 말씀은 구약 사사기 5장 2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어요. 하나님만 믿겠어요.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꼭꼭 약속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하나님만 믿기로 약속했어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넙죽넙죽 가나안의 신들을 섬겼어요. 똑딱똑딱 우상을 만들고 우상에게 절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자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물건도 빼앗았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무서워요. 힘이 센 가나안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어요. 1년, 2년, 3년, 4년. 이스라엘 백성들은 20년 동안 힘들게 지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부르셨어요. 드보라야, 드보라야. 네네, 하나님. 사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백성들을 재판하는 사람이에요. 드보라는 사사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드보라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서 가나안 군대와 싸워라. 내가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겠다. 네네, 하나님. 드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드보라는 바락 장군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10,000명의 사람들을 모으세요. 그리고 다볼산으로 가서 싸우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지만 바락 장군은 두려웠어요. 가나안 군대는 힘이 너무 세요. 무기도 많고요. 바락은 용기가 없었어요. 바락은 드보라에게 말했어요. 드보라, 나는 혼자 못 가겠어요. 나와 같이 가서 싸워주세요. 그러자 드보라가 말했어요. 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드보라는 바락과 함께 가서 싸우기로 했어요. 드보라와 바락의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함께 싸우기 위해 모였어요.
저도 힘을 모으겠어요. 우리도 함께 싸우겠어요. 이곳 저곳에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을 모았어요. 드보라와 바락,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군대와 싸웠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만세! 만세! 우리가 이겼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셨어요. 힘이 센 가나안의 군대였지만 함께 힘을 모아 물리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승리했어요. 전쟁이 끝난 후 드보라와 바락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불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힘을 모아 함께 싸우게 하시니 감사해요. 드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에 감사하세요. 드보라는 약속대로 함께하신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 여자 선지자 드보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모아 싸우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하세요. 우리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따라해 볼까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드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용감하게 싸웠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게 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하세요. 우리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